안녕하세요. 팬덤 퍼널 김윤경 대표입니다. 여러분 정말 열심히 배우고 공부하며 살고 있으시죠? 근데 이런 거 다 소용없어요. 왜냐면 우리의 삶은 일 초만 지나도 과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매 순간들이 손에 잡히지 않고 연기처럼 사라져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순간을 디지털 컨텐츠로 남겨야 여러분 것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약속합니다. 여러분께서 배우고 깨닫게 된 것을 모두 디지털 컨텐츠로 남겨보세요. 그렇게 시작하는 순간 여러분에게 기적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살지 말고 열심히 디지털에 남기는 사람이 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왜 그럴까요? 저는 열심히 배우고 공부하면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게 저희 자산으로 하나도 쌓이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소중한 내용들을 디지털 컨텐츠로 축적을 해 놓았더라면 아마 은행의 복리이자처럼 엄청난 가치로 제게 돌아왔을 거예요. 저는 배운 것을 내 것으로 소화한 후에 제 금고에 쌓아놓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날 제 금고를 열어보니 모두 휘발되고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매 순간 깨닫고 느꼈던 것을 기록을 해 놓았더라면 내 인생이 정말 달라졌을 텐데 하면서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통찰과 기억들이 잊혀졌고 그 순간 배웠던 것들이 날아가 버리니까 제 삶에 아무런 변화를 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열심히 살기만 한 제가 후회한 세 가지 사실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이를 통해 여러분들도 자신의 삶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배운 것을 다른 사람에게 설명해 준다는 마음으로 정리해 보세요. 그러면서 여러분이 배운 내용이 다시 한번 복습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저는 배운 것을 정리하지 않았어요. 그냥 머릿속에 기억하려고 했지 글로 써서 정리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배운 것이 시간이 지나면 희미해지고 잊혀졌어요. 여러분도 배운 것을 모두 공중에 날려버리고 있진 않나요? 그러면 안 됩니다. 배운 것을 다른 사람에게 설명해 준다는 마음으로 한 땀 한 땀 정리해 보세요. 그러면 배운 것이 오래 기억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자산인 컨텐츠로 남게 될 겁니다. 둘째, 이렇게 정리가 된 글과 컨텐츠는 어느 순간 다른 사람들에게 발견되면서 여러분이 그 분야의 전문가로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거예요. 전 정리한 글을 인터넷에 제 블로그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냥 제 컴퓨터의 문서로만 저장해 놓기만 했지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정리한 글이 아무런 가치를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정리한 지식을 인터넷에 올리지 않고 있진 않나요? 그러면 안 됩니다. 정리한 글들을 인터넷에 올리세요. 그러면 정리한 글이 여러분의 가치를 높여줄 뿐만 아니라 비슷한 관심 있는 사람들과 서로 연결해 줄 것입니다. 셋째, 최소한 블로그, 인스타, 유튜브 이 세 가지 플랫폼 중에 하나에 여러분의 지식과 노하우를 하나씩 정리해 놓으세요. 어느 정도 챕터가 쌓이면 전자책을 만들어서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플랫폼을 모두 활용하시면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각 플랫폼별로 사용자층이 다르기 때문이죠.
저도 이 세 가지 플랫폼을 모두 활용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블로그만 가지고 있었지 인스타나 유튜브는 내버려 두었어요. 그래서 제 지식과 노하우가 한정된 사람들에게만 전달이 되었죠. 여러분도 이 세 가지 플랫폼을 활용 안 하고 있으신가요? 그러면 안 됩니다. 이 세 가지 플랫폼 모두에 여러분의 지식과 노하우를 조금씩 정리해 놓으세요. 그럼 여러분의 지식과 노하우가 다양한 사람들에게 전파되면서 그 가치가 더욱더 커질 거예요. 저는 최근에 배운 것을 모두 디지털 콘텐츠로 남겨보고 있어요. 그렇게 시작하는 순간 제 삶의 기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살지 말고 열심히 콘텐츠를 남기는 사람이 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이 행복하고 의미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팬덤퍼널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